어, 이번 시간에는 그 돌, 반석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지난 시간에는 그 돌이 진리 혹은 거짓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진리나 거짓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에, 바위에 대해서 좀 더 어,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에는 반석이 자기 백성을 낳았다. 어, 신명기 삼십이 장 십팔 절에 구 절에 있습니다. 반석이 백성을 낳았다? 반석이 자기 백성을 낳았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반석이 어떻게 사람을 낳을 수가 있습니까? 어, 이 말은 어, 기초가 된다는 거죠. 사람이 이 기초라고 하는 것이 일생을 좌우하고 삶의 그 기초, 어, 그가 무엇을 기초로 인생을 사느냐, 아, 그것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님께서도 이 반석을 기초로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아, 그리고 어, 에베소서에 보면은 이 장 이십 절에 아, 이 반석, 이 머릿돌이다. 아, 머릿돌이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의 기초 위에서 어, 반석이 자기 백성을 낳은 것처럼 진리의 기초 위에서 내 인생을 펼쳐나갈 때 그 인생이 올바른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거짓 사상과 이론에 빠져서 잘못된 주의에 빠져서 어, 거기에 현혹이 되어서 인생을 산다면 그의 인생은 어, 거기에 따른 거짓과 어, 무분별과 폭력과 이러한 거짓된 욕심과 함께 인생을 어, 참 엉망진창으로밖에 살 수가 없는 거죠. 유대인들은 이 반석이 거친 돌에 불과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거추장스러웠습니다. 진리가 거추장스러운 거지. 왜냐? 왜 진리가 거추장스러웠을까요? 거짓된 삶을 살기 위해서. 이 거짓 속에는 반드시 자기 욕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응. 자기 욕심대로 살려면 거짓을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올바른 말을 해주고 양심적인 말씀을 해주고 그리고 똑바른 소리에 대해서 이렇게 사이렌 소리를 울려 퍼지니까 그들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괴롭고 답답하니까 거짓을 유지하기 위해서 진리를 거추장스럽게만 여겼습니다. 그래서 거친 돌이라, 진리를 버린 자들의 모습입니다.
반석에는, 반석에는 다양한 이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머릿돌, 이방인에게는 뜨인 돌, 불신자에게는 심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치에 따라서, 반석을 기초로 이치에 따라서 살아야 됩니다. 이치에 맞게, 진리에 맞게, 질서에 맞게, 그 하늘의 뜻에 맞게 살아야 되는 거죠. 만약 그런 분별력이 없으면 안개가 깔린 듯이 앞이 보이지 않고 잘못된 길을 가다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정말 그런 자들이 많아요. 음, 진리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왜 그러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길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 사람 좁은 길로 가라. 찾는 자가 적다. 그러나 넓은 길은 찾는 자가 많다. 왜 그럴까요? 왜 좁은 길은 찾는 자가 적을까요? 힘들어서? 어려워서? 고통스러워서? 그거보다 더 큰 이유는 그들의 눈이 찾을 수 있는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좁은 길이 보이질 않습니다. 눈이 어두워서 그 길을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본적인 이치에 맞는 삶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의 내 길이요 나의 생명과 같습니다. 그런 이치가 차곡차곡 수만 년 수억 년을 거쳐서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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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어져서 단단해졌습니다. 그게 바위입니다. 예. 그런 역사의 물고비를 거치면서 버릴 것은 버리면서 변화의 과정을 거쳐 진실이 남아서 굳어져 가지고 바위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에서 삶에서 진리가 굳어진 겁니다. 진리가 굳어져서 확고해지고 변함이 없어지고 단단해지고 그래서 바위돌이 된 겁니다. 이것은 주님의 지혜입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인류는 왔다가 가고 왔다가 가고 왔다 가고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러한 역사를 거치면서 수많은 사람이 왔다 갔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삶의 길을 찾으면서 왔다 갔는데 그것이 길이 굳어진 겁니다. 저 중국 가보면 그 낭떠러지에도 길이 있습니다. 어느 누군가가 처음에는 간신히 그 길을 만들었겠죠. 그러다가 수, 세, 수많은 세월이 거치면서 그 낭떠러지 그 옆길로 길이 만들어진 겁니다. 음.
삶의 용광로에서 지식이 정제가 돼서 깨달음이 쌓이고 쌓여서 굳어져서 우리는 어, 주님의 지혜가 되었고 그것을 우리는 바위라. 그래서 주님은 영원한 진리이시고 영원한 반석이시다. 그분은 머릿돌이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삶이 어렵고 힘들고 정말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 그 비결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거를 가르쳐 줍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이 절에 보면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 끝에서부터 주님께 부르짖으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높은 바위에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영원한 진리, 아주 영원불변한 진리의 세계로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높은 바위입니다. 어, 높은 세계를 향해서, 높은 지혜를 향해서, 높은 어, 진리의 지식을 향해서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음, 저급한 것이 아니라, 저급한 거짓된 이론이 아니라 높은 진리의 세계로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그랬습니다. 예. 우리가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가는 겁니까? 사람이 죽으면 저 세상에 가는데 저 세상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겁니까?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길은 딱 하나입니다. 진리입니다. 그 진리가 너의 인생에서 열매를 맺어서 너가 살, 삶에서 선을 이룰 때 선한 열매를 거두게 되어지면 그 진리의 결국이 선인데, 믿음의 결국은 진리요, 진리의 결국은 선인데, 그 선한 삶이 너의 영혼에 만, 너의 영혼을 만들 거다. 너의 영혼이 만들어지면 그 영혼의 상태에 맞는 나라에 갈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사람이 죽으면 한 번 있는 것이고 반드시 심판이 있으며, 그리고 선한 자는 어, 생명의 부활로, 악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갈 것이다. 사람이 죽으면 선악으로 결정된다, 이런 뜻이지요. 그래서 선이 있는 자들은 열매를 맺고 천국으로 가지만 악한 자들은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 선을 무엇으로 만듭니까? 진리입니다. 삶의 이치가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람이 죽을 때 그것이 분리가 되어지는 거죠. 천국에서 살고자 한다면 반드시 진리가 필요한 거예요. 이거 없으면 인생은 정말로 잘 사는 것 같지만, 성공한 것 같지만 실패한 인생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예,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가끔 봅니다.
정말 악한 인생을 사는 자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거짓된 사상에 속아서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언젠가 그가 죽으면 아주 자세하게, 아주 면밀하게 그냥 너의 생각 하나조차도 다 드러날 날이 옵니다. 어, 그리고 그가 평생에 살았던, 너를 이끌고 다녔던 그 사랑이라고 하는, 애정이라고 하는 욕심, 욕심이 포함된 사랑이 너를 끌고 다녔는데 그 사랑에 이끌려서 살았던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들의 공동체에 들어가 버립니다. 지옥 공동체에 들어가려면 너하고 똑같은 인생을 살았던 인생의 공동체, 머리에는 악, 악이라고 하는 명패를 하나 써붙여놓고 그 속으로 파고 들어갈 것입니다. 결국에 이 세상에 살았던 사랑의 품질에 따라서, 너의 목적의 품질에 따라서 네가 이 땅에서 무엇을 좋아했느냐, 무엇을 원했느냐, 어떤 것을 좋아하면서 목적하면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면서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의 품질에 따라서, 품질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이 인생은 질적으로 판단하는 거지 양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응? 너의 인생을 돌이켜보세요. 당신의 인생을 다시 점검해 보십시오. 품질이 어떤지를 한번 스스로 어, 판단해 봐야 될 것입니다. 결국에 같은 사랑을 가진 사람끼리 모여 살자는 곳이 천국이고, 같은 사랑을 가진 사람끼리 모여 살자는 곳이 지옥입니다. 아마도 같은 사랑을 가진 사람끼리는 알아볼 겁니다. 나하고 똑같은 사랑을 가졌던 사람들이 내가 저 세상에 가는 순간 그들이 나를 환영하면서 알아보면서, 아, 선한 자들이여, 어서 오시오, 선한 자여, 나하고 너무나 흡사한 인생을 살았군요 하면서 반겨 맞을 것입니다. 진리를 사랑한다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진리라고 말씀하셨고, 진리를 믿는 자는 아버지 집에 온다. 그 아버지 집이라고 하는 것은 선한 나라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